정확하게 아델 얼굴에서. 아, 좋다 이거.
사. 어?
어? 이거는 내 계산이 없던 건데. 와, 무공이었는데.
어 와. 와.
와, 바드 피면 그렇게 많은데 이럴 수가. 안돼 선생님, 죽으면 어떡해요. 아니 하루에 하나만 깨도.
다들 뭐
노멀 갔으면은 하나죠.
아, 씨발, 이제 봤네? <laughs>
어?
어? 어?
아니,
없이 했다는 거예요, 보석을? 애기를?
오브시했단 뜻이야?
아, 어쩐지 앞에
아, 어쩐지
어쩐지 안 나오더라.
딜러가 4명인가 되는데.
약하더라. 이 비응신.
아이씨.
아, 박, 박.
나가.
어이,
어,
네, 누구한테 돌진하는지는 저도 모르겠어.
돌진은 어글자 아니에요?
이거 다행이다.
그러니까 그 어글자를 미리 모르잖아요, 우리.
추간색.
그쵸? 그래서 웬만하면 한쪽에 다 모여야 되는데.
이거
그죠?
저거 사람들 거의 모를걸요?
이거 왜 써요?
뭐야, 두 개 있었어?
어어. 어어어. 가운데 풀어주세요. 어어?
어? 이거 한 명 죽는다.
풀린 것 같은데? 내가 죽을게. 내가 죽을게. 내 잘못이니까. <laughs> 어?
어? 아니, 또
나 파괴.
아씨.
이게 왜 올라가?
아니, 파포,
괜찮나? 그
저 주지 마세요!
<laughs>
죄송합니다.
또 홀나 주죠?
<laughs>
<laughs> 나이스.
너무 멀다, 너무 멀다, 너무 멀다.
아, 미안합니다. 아, 이거 뚫목 때문에 안 쳐진다.
와, 좆됐다.
어? 이건 좀 에반데? <laughs> 결국 잡아버린 로봇.
어! 동시다. 이런.
괜찮아요.
어?
<laughs> 잘못 눌러셨어.
아, 오늘 또 하이라이트 맞네 이거.
<laughs>
우리 마을의 영웅이 아니었어.
우리 마을에 영웅이 아니네 이거. 이거 짭된 영웅이, 짭된 영웅. 안되겠다 이거.
만들어진 영웅이었어.
이거 뭐 짭이었네, 짭이었네.
그죠?
아.
어, 뭐야? 어?
아.
어, 뭐야?
와우.